주성엔지니어링 이제 말씀을 주셨고요. 삼만 오천 원으로 매수하셨고 좀 오래됐어요. 매도가 꼭 진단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라고 하셨는데 오늘 삼만 오천이백오십 원이었죠. 주성 엔지니어링은 이 사백 도 이하의 얇은 유리기판 위에서 양산할 수 있는 장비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라는 호재가 있었던 걸로 보고 있거든요.
네.
음, 우리 파트너님께서는 어떻게 좀 보고 계실까요?
자, 일단 주성엔지니어링 반도체 관련된 종목이긴 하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입니다.
음. 네.
유리기판 같은 경우는 이제 전력은 반을 쓰되 대신 성능, 속도는 두 배로 느는, 그러니까 정말 이제 어 반도체 업종에서는 뭐 게임 체인저다라고 할 만큼 굉장히 이제 뭐 혁신적인 기술인데, 최근 들어서 에스케이씨, 뭐 에스케이그룹 회장과 이제 엔비디아가 뭐 서로 이제 납품을 하겠다 이런 이슈도 있었거든요.
음. 음. 네. 음.
그런 만큼 향후 전망은 지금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다만 보시면은 조정 이후에 추가적인 이제 상승 추세로다가 전환은 되고 있고요. 그런 만큼 일단 삼만 사천 원, 어, 그동안 못, 도, 못 돌파했던 위치를 돌파 오늘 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어, 좀 흐름이 강하지 않고 거래량, 거래대금만 보시더라도 지금 네.
음.
한번 볼게요.
네.
앞서서 이제 상승 나왔을 때에 비해서는 지금 거래량, 거래대금 정말 적게 나오고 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상승 강도가 강하지는 않습니다. 어, 일단 어, 단기적으로 매도 타점 말씀드리면 일단 짧게 삼만 육천사백 원 정도의 일단 수익 구간에서 어느 정도는 좀 수익을 챙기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음.
일단 비중까지는 나오지 않았고 또한 이제 오래 보유하고 계셨다라고 하니까 일단은 수익의 기쁨을 조금씩은 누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직까지는 뭐 크게 걱정하실 만한 흐름은 아니에요. 삼만 사천 원을 재이탈하면은 그때 손절도 생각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웬만하면 삼만 육천사백 원 부근에서 일부라도 수익 챙기고 추가적 상승 나오면 삼만 팔천 원까지 해서 목표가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만 팔천 원, 아니, 삼만 팔천 원까지 돌파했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역사 고점으로다가 상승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에요. 주성 엔지니어링도 충분히 끼가 있고 상승할 때는 좀 크게 크게 가는 종목 중에 하나이거든요.
네.
지금은 예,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이기 때문에 좀 차익 실현, 아니, 물량이 앞서서 좀 많이 나오는 위-, 구간이기 때문에 좀 흐름이 느린데 그걸 버티실 수 있다라고 하면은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도하시고 삼만 사천 원 재이탈만 안 하면 됩니다. 재이탈하면은 그때는 어, 전량 매도도 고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 그러면 좀 더 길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